안녕하십니까. 2025년 6월 둘째 주 눈먼카고를 시작하겠습니다. 지난 5월 12일 미국과 중국이 관세 협상에서 합의를 하면서 해운 수요는 급증했는데 그 이전의 선복 공급 축소 때문에 수요 공급의 불일치가 발생하면서 지난 5월 하반기부터 아시아발 미국 운임이 폭등했습니다. 그러면 먼저 상하이 컨테이너 운임지수가 어떻게 변했는지 살펴보겠습니다. 지난주 6월 6일 상하이 컨테이너 운임지수는 2240.35포인트로 그 전주 5월 30일의 2071.71포인트보다 167.64포인트 상승했습니다만 약 한 달 전인 5월 9일의 1345.17포인트와 비교하면 895.18포인트, 무려 67%나 상승했습니다. 특히 미국 서부의 경우는 5월 30일 5172포인트에서 6월 6일 5606포인트로 434포인트 상승했는데 지난 5월 9일 2347포인트와 비교하면 무려 139% 상승한 3259포인트로 폭등했고, 미국 동부의 경우는 5월 30일 6243포인트에서 6월 6일 6939포인트로 696포인트 상승했는데 지난 5월 9일 3335포인트와 비교하면 108% 폭등한 3604포인트 상승했습니다. 간단히 얘기하면 약 한 달 전에 미국 서부는 2300, 지금은 5600, 미국 동부는 한 달 전에 3300 정도였는데 지금은 6900 정도 한다는 겁니다. 한 달 만에 3000 이상 상승한 겁니다. 그런데 6월 하반기에는 이보다 더 올라 미국 서부는 7000, 미국 동부는 8000을 넘어갈 거라고 했습니다. 실제로 지난주만 하더라도 H선사는 6월 하반기 공표 운임을 부산발 미국 서부 LA는 9,000불, 부산발 미국 동부 사반나는 10,000불을 오퍼했고, M선사는 6월 하반기 공표 운임을 부산발 미국 서부 LA는 7,000불, 부산발 미국 동부 사반나는 8,200불 오퍼했습니다. 그야말로 코로나 시절 운임 폭등의 입구에 도착한 것이 아니냐는 얘기가 나왔습니다. 뿐만 아니라 중국발 미국 화물이 폭증함으로 수요를 맞추기 위해서 다른 지역으로 서비스하는 배를 빼서 미국으로 돌리고, 특히 관세 합의 기간 내에 빨리 미국에 도착시키려고 미국 서부로 배를 많이 넣게 되면서 다른 지역의 운임도 덩달아 올라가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미국뿐만 아니라 전체적인 상하이 운임지수도 아까 말씀드렸듯이 한 달 전인 5월 9일보다 67%나 상승한 것입니다.
그런데 시장에서 이상한 기운이 돌고 있습니다. 운임이 더 이상 오를 것 같지 않다는 징조가 보이기 시작합니다. 우선 아까 언급했던 H선사의 공표 운임이 하락하고 있습니다. 지난주만 하더라도 부산 LA 운임이 6월 상반기에는 6,000불, 6월 하반기에는 7,000불이었는데 이번 주에 보니 6월 내내 5,400불입니다. 물론 7월에는 다시 8,400불로 올리겠다고 하고 있습니다만 부산발 동부 운임도 지난주만 하더라도 6월 상반기에는 7,000불, 6월 하반기에는 10,000불을 오파했는데 이번 주엔 6월 내내 7,000불입니다. 물론 7월부터는 10,000불 수준으로 올리겠다고 합니다. 그리고 또 다른 선사 M선사 역시 미국 서부는 H선사와 같은 5,400불 수준이고 미국 동부는 지난주와 같은 8,200불입니다. 이상으로 볼 때 6월 하반기 미국 운임은 더 이상 오를 것 같지 않고 미국 서부는 오히려 하락할 것 같습니다. 너무 많은 배가 미국 서부 LA로 재배치된 것 때문인 것 같습니다. 그러면 7월부터 시작하는 올 하반기 운임은 어떻게 될까요? 운임은 항상 수요와 공급에 따라 결정되는데 미국 운임이 7,000불, 8,000불 나아가 10,000불이 되려면 수요, 즉 수출입 화물과 선박 공급의 균형이 무너지고 선복을 구하지 못한 하주들이 패닉 상태가 되어야 하는데 미중 관세 합의 당시만 해도 약간 그런 조짐이 있었는데 그 조짐이 오래 가지 못하는 것 같고 11월에 블랙 프라이데이와 12월에 크리스마스 시즌 화물들이 8, 9월부터 나오기 시작할 텐데 트럼프 정부가 관세를 다시 올리기 전에 빨리 선적해야겠다는 수요가 과연 패닉을 일으킬 정도가 될지 의문스럽습니다. 세계 1, 2위를 다투는 선사인 MSC와 머스크가 결별했고 MSC는 독자 노선을 걷고 머스크는 하팍로이드와 제미나이라는 얼라이언스를 만들었지만 머스크가 거의 독자적인 행보를 하고 있다고 볼 수 있고 나머지 두 얼라이언스는 시장 영향력이 상대적으로 적다 보니 선사의 공급 조절 능력이 떨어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번 6월 하반기에 LA 운임이 상승하지 않고 하락 반전한 것도 그 때문이지 않나 싶습니다. 끝내기 전에 HMM 주가가 어떻게 변하고 있는지 한번 볼까요? 지난 5월 9일 18,160원이었는데 5월 16일 22,950원으로 일주일 만에 26% 오르더니 그 이후 소폭 하락하여 오늘은 22,150원으로 마감했습니다. 미국 운임 폭등에 비하면 많이 오른 것은 아니지만 한 달 만에 20% 이상 올랐네요. 최근 1년간 2만 2, 3천이 가장 높은 가격이었는데 이걸 돌파할지 그렇지 않을지 아주 궁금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